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기 채널 김영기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 작은 동네 미술관 어, 그림 전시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남원에서 보절 쪽으로 들어가는 어, 그 입구에 어, 도예 전시를 하고 있는 갈치마을을 찾아왔습니다. 이 작은 어, 전시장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저랑 한번 둘러보시죠. 마을 이 언덕 위에 이런 창고형 어, 예술 공간이 있네요. 여러 용도로 활용이 될 듯 싶은데 오늘 이곳에서 어, 제이의 그 남원 도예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다보는 갈치마을은 전형적인 어, 시골 마을인데 다른 마을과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갈치가 없는 갈치마을은 아, 또 역사적으로 파도치는 갈치마을이라고 앞에 아, 네이밍을 붙였습니다. 사실 남원은 도예의 고장으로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다 아다시피 정유재란 남원성 전투에서 어, 왜군들이 남원의 도예가들을 몽땅 잡아가서 일본을 도예 강국으로 만들어서 근대화의 재원을 마련했던 아, 그런 슬픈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아, 정말 남원은 정유재란으로 인해서 모든 도시가 다 파괴되고 완벽하게 무너지고 다 죽고 그랬잖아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맥을 여전히 이어가고 있는 도예가들이 있습니다. 스미다, 스며들다라는 어, 그런 제목으로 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흙과 불 그리고 사람의 손길 속에서 빚어진 도자기의 본질들을 담고 있습니다. 전현희 작가입니다. 이번 작품은 버선을 주제로 한 도자기인데요. 버선은 단순한 의복의 한 부분을 넘어서 우리 고유의 정서와 마감을 품고 있는 형태라고 하네요. 선의 흐름에 지닌 그런 세련된 아름다움과 양말이라는 기능적 특성을 동시에 담고 있으면서 그 독창적인 조형성은 다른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고유한 멋을 지녔다고 합니다. 김영희 씨의 작품입니다. 흙을 빚는 일은 반복의 연속입니다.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쌓습니다. 손끝은 조금씩 단단해지고 마음은 더욱 깊어집니다.
아, 이분의 그 작품 결과물, 그 안에 스며든 세월과 땀, 노력, 아, 그런 것들이 피어낸 그런 작품이라고 보겠습니다. 한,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꽃을 붙여서 도자기로 완성했네요. 어마어마한 공력이 담겨있는, 아, 그런 도자기입니다. 어, 소연미 작가의 진상아리, 그리고 백자 차도구네요. 백자는 흙과 불의 숨결로 태어난 긴 시간의 결을 따라 스며듭니다. 손길이 닿는 자리마다 관계의 온기가 머물고 빛과 바람, 나뭇잎의 흔적이 고요히 자연 속으로 번져갑니다. 한 잔의 차, 한 끼의 식탁 속에서 우리의 기억을 품은 백자는 결국 삶의 한 장면, 시간을 건너는 흔적이 된다고 하네요. 이혜연 작가의 작품입니다. 흙을 빚는다. 움켜진 것들을 내려놓고 가문을 나지막이 떠보니 이제야 보이는 것들. 흙과 함께한 시간이 삼십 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달아진다는 작가의 말입니다. 꽃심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소설 혼불의 종가가 저는 떠오릅니다. 한상의 스미다, 장수경 작가입니다. 음식의 완성은 음식을 담고 있는 그릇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들에서 만난 작은 꽃, 땅과 바람에 스치듯 자연스럽다. 우리는 언제쯤 들꽃처럼 서로에게 자연스러울 수 있을까? 화려하지 않지만 여유를 품은 그릇, 그 위에 들꽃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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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넣는다. 소수신 작가의 작품입니다. 주로 타일 형태의 도자기인데요. 어, 도자기의 기능성 유지에서 어, 지금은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 예술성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터전을 떠나 오래 떠들고 마주한 다양한 환경들이 비로소 나를 구상한다고 되어 있네요. 긴 여정 끝에 다시 뿌리로 돌아와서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 보고 느끼는 것, 과거와 현재의 혼재, 나를 구성하는 모든 것과 소중히 했던 것, 흐릿해진 기억 속에 남아있는 다양한 추억들이 이 도자기에 담겨 있습니다. 갈치마을의 이장이기도 한 이병구 작가의 작품입니다. 흙을 빚는다. 왜 흙을 빚는 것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의문들을 따라가다 또다시 흙을 빚는다. 열해 동안 노천소성이라는 방식으로 결과물을 얻고 있습니다. 그날의 바람과 습도와 불의 만남은 그을리고 빛나며 균열이나 소박한 무늬로 남는다네요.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며 불과 바람, 흙이 서로에게 스며들며 이야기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들이 남긴 흔적들은 자기적이지 않고 원초적이며 자유롭다고 하네요. 정말로 원초적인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이분을 저희 달빛소리 방송에서 한번 초청해서 인터뷰를 했었었는데요. 고향을 떠났다가 어느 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냥 묵묵히 무턱대고 어, 이런 나무를 심었다고 하네요. 파도공원. 여러분, 시골 동네 뒷산에 이렇게 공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미쳤냐고 <laughs> 왜 그러냐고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의 꾸준한 노력이 서서히 어, 마을을 어, 변화하게 만들어서 지금은 가장 살기 좋은 마을로 많이 선정이 되고 어, 농촌 마을의 어떤 새로운 그런 패러다임에 아주 어, 표상이 되고 있습니다. 모범이 되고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어, 마을 뒤로 이런 데크길로 집과 집이 연결이 되면서 어, 산책로가 되는 이런 작은 공원, 다른 마을에서 뭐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은 어, 그런 아이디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꾸만 사라져가는 그런 작은 시골 마을에 어, 작은 파도처럼 금방 지워질 것 같은 그런 마을에 예술을 더 씌우면 이렇게 감성적이고 살기 좋고 따뜻한 마을로 변신이 됩니다. 떠나는 마을에서 돌아오는 마을, 살고 싶은 마을로 바뀌어지는 게 아닐까요?
그런 가능성, 그런 방향을, 어, 아이러니하게도 작은 저런 전시를 통해서 마을의 변화를 통해서 갈치마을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시골 마을로 이사하고 싶어집니다. 좋네요. 작품 잘 보고 돌아갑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규모 면에서 형편없이 초라할 수도 있는데 이 작은 전시가 주는 그런 메시지, 어, 그런 의미는 그 어떤 전시장보다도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